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노산으로 인해 가지고 특수교육 대상자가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다는 영상에 달린 댓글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가지고 제가 좀 한 가지를 이야기를 했으면 하는데, 제 영상 같은 경우도 소수이긴 합니다만 여성분들이 보고 계세요. 근데 그 여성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하는 게 뭐냐고 하면, 지금 대한민국에서 여성가족부, 여성시민단체, 여성운동가들 같은 경우는 여성의 인권에 대해서 본인들은 일을 하고 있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볼 때는 이들은 공산주의자들처럼 선동에 불과하다고 보여요. 만약에 진정으로 여성 인권을 위한다라고 한다면, 지금 여성들 같은 경우 물론 비혼, 비출산도 물론 있지만은 그래도 절대적인 다수 여성들은 그래도 결혼을 하고 출산을 합니다. 그러면 건강한 아이를 낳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노산에 대한 위험성, 리스크에 대해서 여성들한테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진정으로 여성 인권을 외친다라고 한다면. 그런데 여러분들 보시면 여성가족부를 비롯한 여성 세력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전혀 안 하고 있어요. 오히려 이 불편한 진실에 대해서 오히려 숨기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볼 때 이들은 여성 인권은 구호에만 그치는 것이고, 본래의 목적은 본인들이 이것을 통해 가지고 국회의원 배지라든가 일자리라든가 명예라든가 돈을 벌기 위한 수단에 불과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제가 댓글 보다 보면 그런 의견들이 꽤 있습니다. 에프엠을 보면 공산주의자들이 했던 거랑 너무 비슷하다. 기본적인 사상도 그렇고 하는 행동도 비슷하다는 말씀들을 간혹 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게 조금 이해가 잘 안 되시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을 한번 읽어보시면 지금 에프엠들이 하는 거랑 별반 차이가 없어요. 공산주의자들이 했던 것처럼 비슷해요. 그래서 이런 것을 한번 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최근에 좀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지금 조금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반복되지만, 지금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출생아 수는 지금 매우 빠른 속도로 줄어들고 있는 건 알고 계시죠? 그런데 학교도 줄어들고 있는데, 일반적인 학교는 줄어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수학교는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교육부에서 제육 차 특수교육발전 오 개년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의 계획인데, 특수학교를 열아홉 개 신설이나 증설을 하고 특수학급도 이천삼백팔십칠 학급에 대해서 신증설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특수교사 같은 경우도 대폭 확충을 해가지고 오 년간 오천구백이십팔 명을 확충하겠다고 합니다. 아니 분명히 지금 아이들은 작게 태어나고 있는데 특수교육의 대상자는 지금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 선생님만 하더라도 오천구백 명이 들어온다는 거잖아요. 거의 육천 명 가까이. 그만큼 지금 특수교육 대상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고, 여기에 원인이 물론 다른 요인도 있을 수도 있지만은 지금 의사분들이 주로 하시는 말씀은 노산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성 세력들은 여기에 대해서 아가리를 다물고 있죠. 진정한 여성 인권을 위한다라고 한다면 아이를 낳을 거면, 안 낳으면 관계없지만 아이를 낳을 거면 빨리 결혼하고 빨리 출산해야 건강한 아이를 낳을 수 있다라고 말해줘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늦게 결혼해가지고 늦게 출산해서 특수교육 대상자가 아이로 태어나게 되면 그 여성의 삶은 끝입니다. 매우 비참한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는 전혀 아가리를 다 닥치고 있어. 진정한 여성 인권 운동인가 한번 정말 의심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제가 좀 열불을 냈는데 댓글 리뷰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한국 남자들의 술, 담배도 줄고 남자들이 건강 챙기는 것도 예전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 달라진 건 한국 여자들의 술, 담배와 노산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특수교육 대상자가 늘어나는 게 남자 문제보다는 여자 문제다, 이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확실히 이전 세대와 비교해 봤을 때 흡연율 같은 경우도 상대적으로 지금 젊은 남성들이 낮습니다. 그리고 술 같은 경우도 과거 세대들보다 술을 적게 먹어요. 그거는 여러 가지 통계에서도 이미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특수교육 대상자가 늘어나는 거는 남자의 이유보다는 여자가 원인이라고 보시는 게 저는 합리적이지 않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지금 심각한 게 뭐냐 하면 우리나라가 이천이 년도만 하더라도 평균 출산 연령이 이십구 점 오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이게 무려 이십 년 만에 삼십삼 점 오로 가버렸습니다. 네 살이나 늘었어요. 이십 년 만에. 십 년 전만 비교하더라도 일 점 구 살이 더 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대만 하더라도, 이천이 년만 하더라도 만 삼십오 세 대한산부인과협회 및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세계보건기구에서 정의하는 노산의 비중이 고작 팔 점 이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같은 경우는 만 삼십오 세 이상의 출산이 무려 삼십오 점 칠 퍼센트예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었어요.
이게 바로 제가 볼 때 지금 특수교육 대상자가 지금 많이 늘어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다들 뭐 정치권도 그렇고 그리고 여성단체들도 그렇고 다들 이거에 대해서 아무 말을 하고 있지 않죠. 정말 대한민국이 어떻게 돌아가려는지 참 앞으로 걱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늦어지고 있는 게 어느 정도 개선될 기미는 안 보여요. 오히려 더, 더, 더 늦어지는 분위기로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참으로 안타깝다, 그런 생각이 들고 아마 십 년 정도만 지나고 나면 이게 엄청난 사회 문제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다음 댓글을 보면요. 인구는 줄어드는데 특수학교는 는다. 이제 한국의 인적자원 경쟁력도 점점 끝나가겠군요. 이십 년 후에는 아이큐 순위도 이제 일, 이 위 했으나 중국, 일본에도 밀려 오 위권 정도로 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십 년 후에. 이분은 이십 년 뒤에 우리나라가 오 위권 정도에 가지 않을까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도 이분 말씀을 한번 보고 한번 찾아봤어요. 어, 벌써 오 위권에서 벗어났습니다. 오 위권은 오 위권이죠. 자, 지금 보시는 자료가 올해 자료입니다. 일본이 일 등입니다. 한국은 육, 육 위입니다. 우리나라가 제가 알고 있기로는 과거 옛날부터 거의 이 등이었거든요. 이 등 정도 나왔어요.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 육 위입니다. 육 위. 요거는 World Population Review네요. 자, 순위를 보면 일 등 일본, 이 등 대만, 삼 등 싱가포르, 사 등 홍콩, 오 등 중국, 육 위 사우스 코리아, 벨라루스, 핀란드 이런 순으로 갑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요. 자, 그러면 이천십칠 년도 거를 제가 가져오 보니까 이때는 이 위였습니다. 대한민국이. 일 위는 홍콩과 싱가포르 평균 백팔로 나왔고요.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기로도 옛날부터 우리나라가 이 위 정도로 알고 있었거든요. 일, 이 위 정도 수준. 요 댓글 쓰신 분 말씀처럼. 지금 일 위에서 지금 육 위로 좀 떨어졌어요. 그리고 그 중간에 있는 이천이십이 년도 유월 달에 나온 걸 봐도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 지금은 육 위로 떨어질 거예요. 저는 더 떨어질 거라고 봅니다. 이 이유가 뭘까요? 아무래도 노산으로 인해서 좀 뭐랄까요? 어떤 지체장애 애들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발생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지금은 아무래도 과거보다 아이를 많이 낳지 않기 때문에 아이에 대한 교육은 더욱더 많이 적극적으로 비용을 지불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의 사교육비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도 같은 경우 과거 대비해서 가장 높은 수준이에요. 분명히 사교육비라든가 비용은 더 지출하는데 아이큐는 지금 뒤로 가고 있어.
뭔가 이유가 있겠죠. 물론 저도 단정은 못 짓겠습니다만은 저는 이게 노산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이게 아마 십 년 정도 지나면 더군다나 지금 노산이 확실히 많이 늘어났잖아요. 나중에는 십 위권도 저는 벗어나지 않겠냐. 십 년 뒤만 지나도 십 년 되기 전에도 아마 벗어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젠가 그젠게 아마 어떤 분이 그 베트남 결혼과 관련돼서 국제결혼과 관련돼서 상당히 조금 부정적인 댓글 중에 하나가 뭐였냐고 하면 국제결혼 하지 마라. 베트남 여성과 뭐 결혼하게 되면 우리나라가 이렇게 머리가 좋은 일, 이 위권 국가인데 아이큐가 떨어진다. 그런 주장을 하셨던 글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 자료 중에 보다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거 자료인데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한국이 사 위로 나옵니다. 근데 베트남이 구 위로 나와요. 상당히 높아요, 베트남이. 여기도 순위를 보면 일 위 대만, 이 위 일본, 삼 위 헝가리, 대한민국 사 위, 오 위 이란, 홍콩, 세르비아, 이탈리아, 베트남. 물론 이거는 연구기관마다 조금 평가 기준이 다르니까 조금 차이는 있겠습니다만은 베트남도 보니까 상당히 괜찮은 높은 편인데요. 여기 자료로 본다면 백구 점 이오가 나와요. 평균 아이큐가. 우리나라는 백십일 점 삼삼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정도밖에 안 나는 겁니다. 그래서 저번에 뭐 말했던 분의 그 주장은 근거가 좀 부족한 것이 아닌가. 지금 우리나라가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평균 아이큐가 베트남보다도 내려갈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다음 댓글 보겠습니다. 라디오 고민 상담 프로에서 질문자는 서른두 살이고요. 여성의 남자친구는 서른세 살입니다. 교제기간은 사 년이고요. 결혼에 대한 고민 상담이었습니다. 여자 네 명이 패널로 나와서 고민 상담을 하는데 두 명은 유부녀고 나이는 고민자보다 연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답변을 했냐고 하면 결혼을 해주는 것에 대해서 신중하게 해라. 확신이 들었을 때 해도 늦지 않는다. 이제 요렇게 이제 답변을 했나 봅니다. 근데 뉘앙스로 보면 조금 헤어지라는 뉘앙스가 제가 좀 많이 느껴지긴 느껴지는데 이분 말씀은 그런 겁니다. 서른다섯 살이 넘으면, 즉 이 여성이 현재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또 새로운 남자를 만나고 또 교제를 하고 결혼을 하고 출산을 하면 서른다섯 살이 넘은, 넘어갈 수 있는데 그러면 위험이 급증할 텐데 라고 하신 거예요. 저도 상세한 내용은 모르겠는데 이분 글 내용으로 보면 그런 취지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게 뭐라고 느끼냐고 하면 선무당이 사람 잡는 케이스 같아요.
여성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게 바로 출산이잖아요. 그리고 만 삼십오 세 이상 이후로는 그 리스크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급증합니다. 한 살 한 살 올라갈 때마다. 더군다나 이런 개소리를 라디오에서 했다? 불특정 다수가 듣는 이런 영향력이 큰 곳에서 이런 거를 답변하는 게 정말 저는 어이가 없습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나 아렌트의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이 생각났습니다. 악의 평범성. 물론 제가 이게 뭐 철학 시간이 아니니까 뭐 자세한 내용은 빼더라도 이런 패널들이 지금 만행을 저지르는 거예요. 본인들이 지금 악을 저지르는 겁니다. 자신의 행위가 다른 사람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최소한의 지식이 없는 거예요. 무지한 거죠. 이 악의 평범성이라는 게 그런 내용 비슷한 거거든요. 모든 사람이 당연히 여기고 평범하게 행하는 일이 악이 될 수 있다는 개념입니다. 지금 많은 여성들이, 여성들끼리도 이런 조언을 하잖아요. 아, 이십 대 때 놀아. 어? 그때 결혼할 필요 없어. 서른 살 넘어서 그때 가서 결혼해도 돼. 이런 만행들을 지금 여성들끼리 범하고 있다니까? 엄청난 만행이에요. 근데 이 만행이 죄가 있냐 죄가 없냐? 한나 아렌트의 표현에 의하면 악의 평범성은 죄가 있다고 규정을 합니다. 그 죄는 뭐냐? 자신의 행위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무지가 바로 죄라고 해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게 지금 이 판이에요. 그나마 라디오 패널에 나와가지고 나름대로는 전문가라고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잘못된 메시지를 계속적으로 전달하는 거는 죄죠. 알고 했으면 더 나쁜 사람이고. 정말 지금 제가 오늘 방송은 조금 무거운데 제가 요즘 대한민국 돌아가는 걸 보면요. 그냥 깝깝해 미치겠어요. 지금 특수교육 대상자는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심지어 아이큐까지도 지금 떨어지고 있네요. 나 이거 오늘 처음 알았어요. 그럼 당연히 이게 국가의 경쟁력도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 가지 비용도 당연히 늘어나겠죠. 지금 특수교육 대상자가 많이 늘어나면. 그러면 이런 불편한 진실에 대해서 여성가족부는 모를까요? 그래도 본인들은 여성 인권, 여성에 대해서 전문가라고 하는 인간들인데 왜 여성가족부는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하나요? 그리고 왜 대한민국 정부, 그리고 언론들도 왜 이런 것에 대해서는 다들 아가리를 다 닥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나 대한민국 돌아가는 거 보면 나라가 안 망하면 신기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말이 없어. 아니 상황이 이 정도까지 왔으면 좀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가면 안 된다라고 정부든 이걸 담당하고 있는 여성가족부든 언론이든 어딘가서 나와야 되는데 다들 아가리 닥치고 있어. 눈치 보느라고. 여성들 눈치 보느라고.
이거 나라 안 망하면 이상해요. 진짜 이렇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 년, 십 년 더 가잖아요. 그때는 진짜 되돌릴 수 없는 상태가 될 겁니다. 하여튼 오늘 방송은 조금, 영상은, 이번 영상은 조금 약간 무겁게 가는데, 아, 요즘 돌아가는 거 보면 너무 화가 나요. 그래서 조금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댓글을 보면요. 어느 유튜버가 이런 말을 하네요. 한국 여자 남편은 국가라고 이제는 막을 수가 없다고 하네요. 라고 했는데 일리가 있는 말씀입니다. 어렸을 때는 그 오팔육 아빠들이 공주처럼 그렇게 대했었고, 그리고 사회에 나가서도 공주 대접을 받았고, 이제 본인들이 나이가 차가지고 이제 사실상 남자들한테 선택을 못 받으니까 이제 국가한테 해줘 해줘 해줘, 일 인 가구 여성들을 지원해줘 해줘 해줘, 이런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대한민국 국가가 한국 여성들, 비혼 여성들의 지금 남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이 분위기가 지금 일단은 현재로는 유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참 대한민국 보면 아마 나중에 역사에 그렇게 기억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전 세계에서 여성을 올려치다가 여성을 감싸다가 소멸한 최초의 국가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또 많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 댓글을 보면요. 노산을 하게끔 만든 정자 제공자도 공범입니다 라고 하셨는데, 남자분들도 이런 자료를 좀 알아야 됩니다. 제가 볼 때 이런 불편한 진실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고, 혹시 주변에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런 자료들을 좀 많이 공유를 해주셔가지고, 아까 한나 아렌트도 이런 이야기 했잖아요. 무지도 죄라고. 본인이 하는 행동이, 평범하게 행하는 행동이 악이 될 수 있다, 잘못될 수도 있다는 것에 대해서 모르는 것 또한 죄예요. 그래서 이분 말씀도 그거죠. 노산을 하게끔 정자를 제공한 사람도 공범이다. 물론 모르고 했지만 이것도 죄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그래서 무지가 무지라고 몰랐다고 다 용서되는 건 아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